피자빵 꼬다리는 왜 안 처먹고 이렇게 싸놓는 건데 아깝게 시리.
아깝다고 꾸역꾸역 먹고 그런 거 안 할 거야. 그동안 나 내 자신 너무 천대한 것 같아. 이제부터 귀빈 대접해주려고.
진짜 당첨금이야!
근데 보통 1등 당첨금 몇십억 되고 그러지 않아? 우리가 역대 최저 당첨금이라던데? 이번에 1등이 여보가 산 편의점에서만 무려 50명이 나왔대.
68, 28.
뭔 번호예요?
제 동생이 엄청 용한 무당한테 받은 번호인데 그야 백날에도 안 돼, 안 돼, 안 돼.
오빠 인생을 바꿔줄 숫자야. 제발 끈기 있게 좀 해봐. 한두 번 하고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말고 될 때까지. 알았지? 현주야, 난 할 만큼 했다.
번호가 뭐라고요? 6, 18, 28, 30, 38, 40, 41.